자, 영신여고 몇 번이야?
22.
자, 22번 같이 보겠습니다. 22번. 자, 이것은 사람들과 잘 어울려 일하는 능력이 성공을 하나. 결국 하고 싶은 말 뭐야? 결국 어울려 일하면 성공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너무 쉽죠? 결국 점수가 아니라 보다 관계가 성공한다. 이렇게 표시해놔. 관계를 잘하면 성공한다. 이게 하고 싶은 말이야. 앞에 있는 통념이죠. 자, 대부분 회사, 학교, 조직, 뭐 수상 경력, 성적 이런 것들이 성과를 보상한다. 이 말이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고요. 그죠? 자, 이렇게 뭐 회사, 학교, 조직 이런 것들의 대부분이 측정해요. 보상을 높은 성과. 어떤 측면에서? 개인적인 어떤 숫자들. 예를 들면 세일즈 판매나 수상 경력이나 테스트 스코어. 그죠? 이런 것들을 말한다. 근데 이런 접근법의 문제라 그랬지. 자, 문제가 나온 거야? 해결책 아니면 인과관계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뒤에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나오거나 인과관계는 아마 해결책일 거야. 그래서 접근법 문제는 우리가 과학이 완전히 확인해줬다고 생각하는 믿음, 즉 우리가 적자 생존 살고 있다는 믿음에 그것을 바탕을 두고 있다는 점이다. 그러니까 결국 앞에 거의 문제가 되는데 그 문제의 원인은 뭐야? 뭔가 과학적인 거. 그죠? 사실 얘들아, 과학이 주는 믿음은 뭐야? 정확성이죠. 그죠? 그럴걸? <laughs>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아니야. 이 사람 말하는 게 뭐가 나와야 돼? 관계가 중요하다. 앞에는 성적, 다 점수죠. 정확성. 그러니까 그런 믿음이 이 앞에 걸 만들어내고 있다고. 오케이. 결국 그런 문제, 이런 접근의 문제라고 했다. 문제 마이너스야. 이것은 that 뭐에 근거로 돼 있어? 적주동. It's belief. 그 다음에 여기 대시 빠진 거예요. 어떻게 나와야 돼? 별표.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로 묶어. 이거 빼도 돼요. 깡패 해도 돼요. 그지? 어떤 믿음이야? 이거 동격 아니에요. 과학이라는 게 완벽하게 확증됐다는 믿음. 그죠? 그것에 기반을 두고 있다. 이거 문법 체크. It's based on belief. 네. 껴들어갔고 대시 빠졌다. 즉 이 말이 뭐야? 다시 설명하는 거죠. 이 대시 대시겠죠. 이게 뭔데? 이거야 또. 그것은 우리가 뭐에 살고 있어? 그렇지. 가장 적합한 생존. 이게 뭐야? 결국 강한 자만 살아남는다 뭐야? 1등만 살아남는다는 거야? 정확하죠. 내 100점, 99, 98. 그럼 이거에 대한 문제점이 있다? 있다. 즉 뭔가 딱 들어맞는 거에 대한 생존에 대한 것들이 문제다. 괜찮죠? 굉장히 잘 썼어요. 이 대시입니다. 별표 어법 체크. 대시 빠진 거니까 같은 말이야.
이제 빨리 그거 두 개 빨리 조져. 알았지? 지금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결국 그것은 우리에게 최고, 계속 같은 말이야. 최고 성적, 가장 이력서, 점수 이런 것들을 성공 위한 사람을 가르친다. 이건 뭐야? 다 잘못됐다. 이거. 결국 그것은 우리에게 가르쳐줘. 이거 사람들이죠. 최고의 성적들, 가장 인상적인 이력서들, 가장 높은 점수들을 가진 사람들, 이게 주어고 will be가 동사예요. 결국 뭐다? Only 강조하고 있죠. 뭐야? 성공을 위한 유일한 것들이다. 하지만 나오겠죠, 뒤에.
왜? 무슨 학원?
이 공식은 간단하다. 즉 다른 누구보다 잘하고 소통하는. 그죠? 또 1등 맞으면 창의적이 되면 성공할 것이다. 다 잘못된 거예요, 이제 다. 공식은 간단해. 더 잘하면 돼. 스마트하면 돼. 창의적이면 돼. 명령문이에요. 뭐보다? 다른 사람들이 했던 것보다. 그지? and는 그러면이야. 넌 성공하겠지. 뻔하죠? 여기서 하고 싶으면 끝. 그러나 그냥 삽입. 그러나 이 공식은 정확하지 않은 거예요. in이 붙었어요. 정확하지 않아요. 틀린 겁니다. It's wrong. 새로운 연구 덕분에 우리 이제 최상의 가능성이 것이 가장 성공하는 사람 생존이 아니다. 아니라 밑줄. 그렇지. 거기 뭐야? 관계에 있다. 사람 생존이 가는 것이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새로운 연구 덕분에 우리는 지금 알아요? 결국 우리의 가장 높은 잠재력을 성취하는 것은 주어죠. 뭐다? Not A but B니까 그게 빈칸. 그죠? 뭐예요? 가장 잘 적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이건 빈칸입니다. 빈칸입니다. 말 바꿀 수 있어요. 이죠? 가장, 그죠? 잘 적응하는, 어울리는, 그지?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거예요. 이건 적응이란 말이고, 이건 가장 어울린다는 얘기죠. 일부러 이렇게 재밌게 쓴 거예요. 그렇죠? 이거 외우세요. 외워. 그렇죠? 다시 말하면, 결국 같은 말이죠. 다시 말하면, 같은 말 6번 치고 같은 말이겠죠? 성공이라는 건 not just, not only죠. 이것이 아니라 이거라고. 별표 이거죠. 이거라고요. 하고 싶은 말 이거라고요. 결국 성공이라는 건 얼마나 네가 똑똑한지, 네가 얼마나 창의적인지, 그죠? 그죠? 네가 얼마나 잘 이끄는지가 아니라, 끊어. 네가 얼마나 잘 관계하고 있는지, 이게 중요하다고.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지, 얼마나 너 주위 사람들과 benefit, 그죠? 잘 이익을 주고 있는지. 결국 병렬, 병렬, 병렬입니다.
이거 다 중요합니다. 빈칸. 그래서 이거 요즘 몇 번이었어? 그렇죠. 그죠? 사람들 잘 어울려서 일하는 능력이 성공을 가능하게 한다. 라는 뻔한 얘기. 뻔한 얘기. 3번. 우리가 원형으로 걷는 것은 비대칭, 배낭, 무기, 쓰는 손의 원인이다. 자, 이건 이거예요. 원래 다리는 양쪽 같아야 되는데 사실 이 다리는 짝짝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돼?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가서 결국 이렇게 와요. 그 얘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원을 걷는 것은 비대칭, 배낭, 무게. 그래서 다리 얘기했다가 배낭 뭐 이런 것들을 주로 쓰는 손이 원인이다. 이런 거예요. 그 제목, 그죠? 결국 원으로 다시 사람들이 원으로 걷는 결과에 대한 어떤 요소들. 자, 나는 만약 내가 넓은 숲에서 길을 잃었다면 머지않아 내가 출발한 결국 올 곳은 밑으로 길러졌다. 결국 다시 왔다고. <clears throat> I was brought up to believe. 밑으로 길러졌는데 바로 묶으면 만약 내가 큰 숲에서 길을 잃으면 나는 sooner or later 곧 내가 있던 곳에 다다를 거다. 다시 제자리로 올 거다. 자, 그래서 그것을 알지 못하면 사람들, 즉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항상 원으로 걷는다. 아. 자, 우리 그래서 왜 다시 제자리지? 이렇게 자기도 모른 채 원으로 걷는다고. 이게 뭐야? 무의식이죠, 무의식. 자, 책에서 보면 지도자 처방식 책인 책에서 이거 사실 이게 뭐야? 증명하는 거야. 자, 저자 나왔죠? 필자 의도는 뭐야? 사람들 원으로 걷는다. 그리고 여기가 주제죠. 그죠? 논증, 앞에 글쓴이 의도. 결국 우리는 뭐다? 원으로 걷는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 이런 책에서 결국은 이 사람이 이것을 확증하죠. 증명하죠. 논증하죠. 그 다음에 4번이 다시 재단을 해요. 나나야. 그래서 글을 쓸 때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이유들이 나와야겠죠. 그죠? 결국 아, 우리가 그러면 원을 걷는 이유가 뭘까요? 얘기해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아, 어떤 인간도 나오네. 밑줄 첫 번째 이유예요. 정확한 같은 길이가 아니다. 짝짝이 다리다. 그지, 그지? 여기 같지 않다 그랬다. no다. 그죠? 시키면 되네.
자, 그래서 한 예시죠. 한 다리는 다른 다리, 다리가 두 개니까 뭐야? 하나는 one, 나머지는 the other죠. 다른 다리보다 더 약간 더 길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알지 못해. 아까 얘기했죠. 기억나요? 무의식. 알지 못한 채 원으로 걷는 이유이다. In addition 추가. 2번이죠. 두 번째 뭐예요, 얘들아? 배낭 얘기가 나오죠. 야, 앞에 첫 번째 뭐야? 짝다리에 대한 얘기했고 두 번째가 소재가 뭐야? 배낭이라고. 네가 배낭을 메고 도보 중이라면 그 배낭의 무게가 여러분을 불가피하게 균형 이렇게 이러는 거지. 이쪽이 더 무겁다면 결국 이렇게 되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당신이 백팩을 메고 있는데 with backpack on 여기 밑줄 백팩을 맨 채로 있는 거예요. on의 느낌 부착이니까. 그 백팩에 대한 무게는 불가피하게 당신을 off balance야. Out of balance입니다. 균형 이렇게 합니다. 균형 맞으면 안 됩니다. 결국 우리의 주로 세 번째 뭐야? 세 번째 손이에요. 백팩이 2번이고 다음 손. 네가 주로 쓰는 손은 결국 이 조합의 한 요소가 된다. 그래서 당신이 만약 뭐야? 오른손잡이라면 여러분은 당연히 오른쪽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을 거지. 그죠? 네가 오른쪽 손이라면 당신은 어떤 경향이 있어? 오른쪽으로 본다고. 그리고 여러분이 장애인을 만났을 때 당신은 무의식, 무의식이다, 무의식. 무의식이에요. 무의식적으로 결정해 앞에서 오른쪽이죠. 오른쪽으로 지나가려고 한다. 계속 똑같은 말. 그래서 주제는 이거죠. 결국은 어떤 요소가 있는데 이게 뭐였죠? 자, 짝다리, 배낭, 오른쪽 손 등등, 그죠? 이것이 원으로 걷게 하는 거다. 괜찮죠? 자, 보고. 자, 정확하게 공유된 언어는 상호신뢰. 자, 봐. 이게 원인이야. 자, 정확하게 공유가 돼야 돼, 언어가. 그럼 상호 신뢰. 내가 영어 쓰다가 한국말 쓰면 안 되죠? 상호 신뢰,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잖아. 그냥 한국말 정확하게 알려주면 너도 뭐야? 아, 무슨 알겠어? 그러니까 결국 뭐야? 왜 경제활동까지 가? 저 경제활동은 뭐야? 언어가 비슷해야 되지. 한국 사람끼리 거래하는 게 빨라? 영어랑 미국이랑 우리랑 빨라? 이게 빠르잖아. 경제활동에서 좋겠지. 끝. 자, 정치책에서, 법에서, 문화에서, 그리고 가족 및 가까운 이웃에서 넘어서 일상적인 매일의 상호작용에서 폭넓게 이해되고 확장되는 표현된 언어가 밑줄. 이게 뭐야? 정확한 언어죠. 이게 precision이죠. 그럼 어떻게 된다? 오케이. 상호 신뢰. 뭐예요? 어디 어디 갔어? 네. Transaction. 거래나 신뢰에 도움이 되죠. 같은 말이에요. 해볼게요.
새우신데 분필 엄청 다 먹고 있어요. <laughs> 자, 정부에서 법에서 다 중요하지 않아. 그냥 이렇다고 이런 상호작용 체크, interaction beyond family needed to builders. 결국 뭐야? 아하, 뭔가 여러분들 근처 이웃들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상호작용에서 넓게 이해되는 겁니다. 형용사예요. 이해되고 분명하게 공식화된 언어. 이게 뭐야? 정확한 거죠. 이게 한마디로 뭡니까? 그렇죠. precision이죠. precise죠. 맞습니까? 정확한 거죠. precise. 그래서 뭐야? 상호 별표. 상호 자신감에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뭔가 여기다가 재산이나 계약서, 단순 상품과 서비스 이상 교환을 다룰 때 개념과 설명은 가능한 정확하고 모호하지 않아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결국 뭐야? 정확해야 된다. 그지? 자, 재산이나 계약서들이나 심지어 일반적 상품과 서비스의 교환에 다룰 때 개념이나 어떤 묘사 등은 뭐다? 밑줄. 가능한 한 정확해야 된다. 가능한 한 애매하지 않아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뭐야? 밑줄. 그러니까 오해가 생길 거다. arise 어법 체크. rise는 안 돼요. 자동사니까 arise. 그리고 만약에 거래에서 잠재적 상대방의 완전한 의사소통 가능하지 않다면 불확실성과 아마 어느 정도 불신이 남아있을 것이다. 그렇죠? 의사소통이 가능하지 않으면 당연히 불확실성과 당연히 불신이 남아있겠죠. 계속 같은 말이야. 아, 네, 괜찮아요. 결국 완벽한 소통, 잠재 상대방에서의 소통이라는 건 결국 is not 뭐죠? 가능하지 않으면 어떻게 생겨나? 불확실성이 생겨난다고. 정확하지 않다고. 그러니까 불확실성. 복도! 이거 지금 뭐야? 동안?
이거 다 했어, 이제. 나 다 한 적 없어. 다 남아 이거. 진짜 못 여기까지야. 근데 나 다 한 적 한 번도 없어. 아니?
좀 기다려 좀. 자, 아마도 불신이 남아있을 거다. 결국 경제 생활이 나오지 이제 뭐 어디까지 확장되는 경제까지 확장되는 거야 이제. 경제 생활이 중세 시대에 의해 더 복잡해지면서 더 완전하고 정확한 의사소통에 대한 필요가 강조되었다. 이제 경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경제 세상에서는 더 복잡해졌어요. 중세 시대 이후로. 그래서 가장 full 정확한 커뮤니케이션, 완전하고 정확한 커뮤니케이션의 필요가 밑줄 accentuated 뭐죠? 더 강조된 거예요.
그 공유된 언어가 중요하죠. 결국 공유, 이렇게 말이 잘 통해야 된다고. 이게 facilitate 밑줄. 명확성을 갖고 오죠. 그리고 논쟁에 대한 해결을 갖고 오죠. 안 그러면 분쟁이 일어나겠죠. 자, 국제 무역에서도 또한 정확하고 잘 표현된 언어의 사용은 통역의 과정을 도왔다. 그래서 국제 그런 소통에서도 또한 정확하고 밑줄, well formulated 다 같은 말이에요. 정확한 언어가 어떤 translation, 통역의 과정을 도왔다. aid 밑줄. 그래서 만약에 실크로드가 그나마 가능할 수 있던 이유는 밑줄. 교환지에서 통역가들이 이용했죠. 항상 이용 가능했기 때문이다. 결국 언어가 소통했기 때문이다. 그죠? 실크로드는 조금이라도 기능할 수 있어. 왜? 아, 통역가들이 결국 이용 가능했다. 교환 지점에서. 결국 언어가 있어야 정확하게 할 수 있다. 자, 우선 여기 하고. 아이고, 많아.